난각막의 놀라운 관절 건강 효과. 1. 난각막이란 무엇인가? 우리의 관절은 나이가 들면서 점점 퇴행하게 됩니다. 특히 40에서 70대가 되면 무릎, 손가락, 허리 등의 관절 통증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관절 문제를 예방하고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자연유래 성분이 바로 난각막, eggshell membrane입니다. 난각막은 달걀 껍질 안쪽에 존재하는 얇은 막으로 단순한 막이 아니라 콜라겐, 콘드로이친, 히알루론산, 글루코사민 등 관절 건강의 핵심적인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이 어떻게 관절을 보호하고 건강을 유지하는지 과학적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살펴보겠습니다. 2. 난각막이 관절 건강에 미치는 과학적 효능. 난각막이 관절 건강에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을 입증한 연구들이 많이 발표되었습니다. 연구 사례 1. 난각막 섭취 후 관절 통증 30% 감소. 미국에서 진행된 한 연구에서는 40세 이상의 성인에게 하루 500mg의 난각막을 8주간 섭취하도록 한 결과 다음과 같은 변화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관절 통증이 평균 30% 감소. 관절의 유연성이 증가. 염증 수치가 눈에 띄게 감소. 연구 사례 2. 연골 보호 및 재생 효과. 또 다른 연구에서는 난각막에 함유된 콜라겐이 연골 조직을 보호하고 재생하는 데 기여할 수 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는 퇴행성 관절염 예방에 도움을 줄 가능성을 시사하는 중요한 연구 결과입니다. 연구 사례 3. 관절 염증 완화 및 연골 파괴 억제. 난각막에는 콘드로이친과 히알루론산도 포함되어 있어 연골을 보호하고 관절 내 윤활 작용을 도와줍니다. 이를 통해 염증을 줄이고 연골의 마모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3. 난각막을 효과적으로 섭취하는 방법. 난각막의 효능을 최대로 누리기 위해서는 올바른 섭취 방법이 중요합니다. 하루 500에서 1200mg을 섭취. 연구에 따르면 하루 500mg을 섭취했을 때 관절 건강 개선 효과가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하루 권장 용량인 500mg으로 섭취하면 더욱 효과적일 수 있다고 조언합니다. 공복보다는 식후 섭취. 음식과 함께 섭취하면 소화 및 흡수율이 증가하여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비타민C와 함께 섭취하면 효과 극대화. 콜라겐 합성을 촉진하는 비타민C와 함께 섭취하면 난각막의 관절 보호 효과가 더욱 증대됩니다. 글루코사민, 콘드로이친과 함께 섭취하면 시너지 효과. 난각막은 글루코사민, 콘드로이친과 함께 섭취하면 연골 보호 및 재생 효과가 배가 됩니다. 4. 실제 섭취 후기 및 전문가 의견. 실제 소비자 후기로는 난각막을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의 생생한 체험담을 살펴보겠습니다.
무릎이 뻑뻑했는데 3주 정도 먹고 나니 계단 오르기가 훨씬 편해졌어요.
한 달간 섭취 후 손가락 관절 통증이 줄었어요.
다시 피아노를 칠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전문가 의견으로 한 연구원은 다음과 같이 설명합니다. 난각막은 자연에서 얻을 수 있는 관절 건강 보조제로 콜라겐과 콘드로이친의 시너지 효과를 통해 연골 보호 및 재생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한 정형외과 전문의는 난각막을 꾸준히 섭취하면 퇴행성 관절염 예방 및 초기 치료에 도움을 줄 가능성이 높다고 말했습니다. 5. 결론, 난각막은 관절 건강을 위한 필수 성분. 난각막은 단순한 건강 보조식품이 아니라 과학적으로 입증된 관절 건강 보호 성분입니다. 마지막으로 주요 효능을 다시 정리해 보겠습니다. 관절 통증 완화, 연골 보호 및 재생 촉진, 유연성 증가 및 염증 감소, 퇴행성 관절염 예방 가능성. 관절 건강을 지키고 싶다면 지금부터라도 난각막 섭취를 시작해보세요. 더 유익한 건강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저희 난각막 티디컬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